이천이십오 년 공군 일반병은 합격이 쉽지 않은 해였어요. 커트라인 점수가 최고점 구십구 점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 상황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입영 통지서를 받고 당당하게 입영을 했습니다. 준비가 된 사람은 경쟁률이 높아도 합격을 합니다. 상담 당시에는 시간이 아직 있다고 생각하셨지만 실제로는 접수까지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조기 컨설팅을 시작했고 결국 합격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군대에서 이렇게 생활해도 될까? 복무를 하면서 공부도 하고 경력도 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위해 군대에서 산업기사 시험을 또 하나 더 준비하면서 병장이 되면 군대 경력이 인정되어 기사 시험도 꼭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군대에 입대한 친구들이 군대 생활도 잘하고 즐겁게 지내면 저는 너무 보람되고 행복합니다. 대한민국의 아들이 군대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하는 그날까지 짬누나 군입대 컨설팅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군입대는 단순히 지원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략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짬누나 군입대 컨설팅은 실제 합격 사례와 데이터로 검증된 전략을 제공합니다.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이 필요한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